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그동안 제가 해왔던 뷰티 다이어트 노하우가 아닌 이제 막 40대에 들어선 하나의 인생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제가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어떠한 선택을 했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사실 이 주제는 제가 구독자가 10만 명이 되면은 하고 싶었던 주제였는데 오늘 촬영하기로 했던 게 개인적인 스케줄상 좀 미뤄졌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오늘 이 주제를 해보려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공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제 구독자님들이 보면은 주부님들이 많으세요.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아, 내가 내 인생을 뒤돌아봤을 때 그때 만약에 이렇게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 자, 그럼 이제 제 삶을 뒤돌아보겠습니다. 10대 때로 가면은 저는 좀 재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공부밖에 안 했어요. 학교 끝나면은 집에 가서 커피를 사발로 제가 카페인을 못 마시거든요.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밤새서 공부를 하려고 커피를 사발로 타서 매일 한 대접씩 드링킹을 하고 독서실로 갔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까지 공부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전교 1등에 장난 아니어야 되죠. <gasps> 어머나 세상에, 저 머리가 나쁜 것 같아요. 머리도 나쁘고 공부하는 요령도 없었고, 저 공부할 때 참고까지 다 외웠거든요. 진짜 쓸데없는 거 외우느라고 진작 중요한 건 다 까먹고 <laughs> 진짜 무식하게 공부를 했어요. 저희 독서실 원장님이 저만 보면 진짜 안타깝다고, 저렇게 공부하면 꼭 서울대 가야 되는데 <laughs> 노력 대비 정말 성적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제가 학교를 좀 일찍 간 것도 있어요. 학교 일찍 절대 보내지 마세요. 왜냐면 자기 나이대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되는데 부모들 욕심 때문에 학교 일찍 보내잖아요. 머리가 안 따라줘요, 그들을. 내 머리 나이는 걔들보다 어리니까. 그래서 저는 학교를 일찍 가서 그랬다고 <laughs> 합시다. <laughs> 머리가 나빠서 열심히 공부해서 안 된 게 아니라 학교를 일찍 가서 그랬다고 칩시다. 그때 유튜브가 있었으면 유튜브 보면 공부하는 요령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그랬으면 진짜 서울대 갔을 수도 있는데, 제가 만약에 10대 때로 돌아가면은 그런 쓸데없는 공부는 절대 안 할 거예요. 전 일단 돈 버는 공부를 할 겁니다. 주식 공부도 하고 재테크 공부도 하고, 그리고 제가 정말 뭐가 하고 싶은지, 제가 뭘 잘할 수 있는지를 파악해서 그 공부만 할 거예요. 10대 때부터 그거를 파고 열심히 하면은 뭘 해도 성공하겠죠? 만약에 제가 애를 낳는다면 저는 그 아이가 정말 잘하는 거를 10대 때부터 개발해 줄 거예요. 학교 수업보다 그거를 먼저 개발해 줄 거고, 그리고 돈 버는 교육을 무조건 시킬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하이틴 영화예요. 미국 하이틴 영화 있죠. 그런 거 보면은 너무 부럽고 나도 저렇게 살아보고 싶고 그래요. 동국대학교 1호 일문학과에 진학을 했습니다.
대학교에 들어가니까 내가 더 이상 공부를 해야 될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대학교 들어갔잖아. 나 왜 공부해야 돼? 그때부터 이제 고삐 풀린 망아지가 됩니다. <gasps> 메이크업도 했는데 어머, 내가 너무 예뻐지는 거야. 너무 재밌는 거야, 사는 게. 대학교 친구들하고 노는 것도 너무 재밌고, 또 고등학교 때 친구들을 만나서 강남역 나이트를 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춤도 다 같이 막 똑같은 춤 추고, 그러다 강남역 나이트에서 또 호텔 나이트까지 <laughs> 진입을 합니다. 다 밝히자고요. 이제 결혼도 했겠다. 어쩔 건데. 나 결혼했잖아. 이분년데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 <laughs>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저를 보고 싶으면 주말에 나이트클럽에 가면은 스피커 붙잡고 춤추고 있는 애가 접니다. <laughs> 근데 저 그때 부킹은 안 했어요. 제가 자존심이 있지. 내가 남자한테 술을 왜 얻어먹냐고. 니네가 나한테 와야지. 저 그런 자존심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저 부킹하려고 이렇게 손 잡잖아요. 그러면, 아! 진짜 싸가지 없게. 아! 어리니까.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한 대 안 맞은 게 다행이에요. 항상 스피커 옆에서 미친 듯 춤을 췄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재밌었어요. 그때가 황금기였죠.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그냥 정말 공부만 하던 애가 새로운 세상에 눈을 떠서 정말 재밌게 놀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때 저 나이트클럽에서 진짜 연예인 캐스팅 많이 됐어요. 여자 아이돌 멤버 캐스팅도 되고 VJ 캐스팅도 되고 탤런트 캐스팅도 되고 안 받아본 명함이 없어요. 파티를 즐기면서 학교 성적은 쭉쭉쭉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때는 늦바람이 나서 성적이 어쨌든 저쨌든 관심도 없었어요. 그냥 학고만 안 먹으면 되지. 학고도 먹고 학고도 먹었어요. <laughs> 별 얘기 다 하네. 네, 학고도 먹은 적이 있습니다. 네. 어떡하지? 이거 우리 시댁에서 보면 안 되는데. <laughs> 네, 그냥 정말 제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20대 초반에 보내다가 우연히 제가 장미의 전쟁이라는 KBS 예능 프로그램으로 데뷔를 하게 됐어요. 헉, 연예인까지 됐어. 만약에 제가 20대 초반에 안 놀고 고등학교 때처럼 공부만 했으면 장학금이야 탈 수 있었겠죠. 하지만 연예인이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내가 잘할 수 있는, 내 밥벌이를 할 수 있는 일을 키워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놀다가 갑자기 캐스팅이 돼서 KBS 장미의 전쟁이라는 짝짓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연예계 데뷔를 하게 되고, 고등학교 때까지 모범생의 삶을 살던 제가 20대 초반에 정말 많은 버라이어티한 일들이 있었어요. 장미의 전쟁을 하게 되면서 제가 방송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많은 악플에 시달리고 그때 함께 놀던 친구들이 저를 왕따를 시키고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막 저한테 갑자기 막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대인기피증에 걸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8년 동안 대인기피증으로 집 밖에 안 나갔어요. 다시 범생이 삶을 산 거죠. 촬영 있을 때만 나가고 집에 있고, 촬영 있을 때만 나가고 집에 있고. 그때는 밖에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다 내 욕을 하는 것 같았고 집에서 조용히 마음 편하게 있는 게 행복이었어요. 사람이 그런 고통을 당하게 되면은 재밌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마음만 편안하면 그게 행복인 거예요. 아무런 구설수에 오르고 싶지도 않았어요. 20대 초반에는 정말 즐겁고 유쾌하게 보냈지만 그 후로는 방송활동 한 건 너무 행복했어요. 연기하고 이런 거 너무 좋아했거든요. 그 당시에 저한테 예능 프로그램 많이 섭외가 들어왔는데 예능 프로그램에 나가면 꼭 악플에 시달리는 거예요. 그게 싫어서 저는 예능 프로그램은 되도록 자제하고 이제 연기자로서 많이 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20대 그 당시로 다시 돌아간다면 정말 저는 이러지 않았을 거예요. 아이고, 나 요즘 왜 이렇게 눈물이 많니? 나 갱년기니? <laughs> 그때로 다시 돌아갔으면은 악플도 관심이고 사람들의 그런 시선과 관심, 저를 욕해주는 것도 저한테 대한 관심이거든요. 저는 그 후로는 무플에 시달렸거든요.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그거보다 차라리 야 어쩌고 저쩌고 너 어쩌고 저쩌고 이런 악플이 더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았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만약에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정말 예능도 열심히 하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그 기회들을 다 잡았을 거예요. 뭐가 그렇게 무섭다고 그거 다 놓치고 집구석에만 처박혀 있고. 근데 많이 힘들었었나 봐요. 토닥토닥 20대 하나야 토닥토닥. 암울한 20대를 보냈죠. 그 좋은 나이, 아유 아까워라. 그러다가 이제 강한이 아시죠? 저랑 같이 장미의 전쟁 동기. 그 친구가 지 이름 여기 나오는 거 싫어할 수도 있지만 제 베프입니다. <laughs> 그 친구랑 같이 우연히 야, 뭐하고 사냐? 나 그냥 집에만 있어. 나도 집에만 있는데 밥이나 먹을까? 같이 아직도 기억나. 압구정동에 있는 학동 사거리의 TGI 프라이데이에서 둘이 같이 밥을 먹었어요. 사는 게 너무 똑같은 거야. 걔도 집에만 있어. 야, 우리 왜 이러고 사는 거냐? 야, 우리 너무 좋은 나이에 왜 이러고 사니? 야, 우리 이러지 말고 세상 밖으로 나오자. 그때부터 한이랑 저랑 짝짝꿍이 맞아서 같이 밖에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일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그때 한이가 그래서 신승훈 씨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하고 포카리스웨트 등 여러 가지 CF에도 출연했어요. 역시 사람은 집에 있으면 안 돼. 돌아다녀야 돼. 돌아다녀야지 좋은 기회들이 오는 거예요. 저도 그때 정말 연애다운 연애를 그때 처음 해봤습니다. 제 연애사 궁금하시죠? 저 보면은 막 연애 엄청 많이 했을 것 같고 막 여우일 것 같고 그러죠? 저요, 연애를 책으로 배웠습니다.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본 적도 없고 저희 집이 딸만 셋이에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에 들어가서 남자들하고 밥을 먹는데 손이 달달달 떨리는 거예요. 남자 앞에서, 남자라고는 아빠밖에 본 적이 없고 남자 앞에서 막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으면 막 심장이 너무 벌렁벌렁거려서 말도 내가 주어 동사도 안 맞는 말을 하고 있고 막 그랬어요, 제가. 한두 번 데이트는 많이 했지만 제대로 된 연애는 정말 나이 먹고 해봤습니다. 제가 연애의 숙맥이다 보니까 재밌는 남자를 좋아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남자 앞에서 이제 좀 얼음이 되니까 남자가 막 재밌고 이러면은 만나는데 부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재밌는 남자가 제 이상형이었어요. 저랑 코드 맞고 재밌는 남자. 어머나 세상에. 재밌고 코드 맞는 남자는 다른 여자들도 재밌고 코드가 맞는 거야. 다 바람둥인 거죠. 제가 남자를 많이 안 만나봐서 진국을 볼 줄 몰랐던 거예요. 정말 재밌고 코드 맞고 이런 것만 보다 보니까 바람둥이만 만나고 상처만 받게 되는 거예요. 바람둥이들 성격 아시죠? 처음에는 정말 어떻게 세상에서 나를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저를 너무 사랑해줍니다. 그래서 혼을 다 쏙 빼놔요. 조건이고 뭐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보여. 내가 뭐라고 이렇게 나를 사랑해주는데 이런 사람 만나야지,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게 되잖아요. 어머나. 그렇게 순정파였던 남자가 세상 나쁜 남자로 돌변합니다. 연락도 잘 안 돼. 오빠 어디야? 왜 전화 안 받아? 내가 매달리게 되는, 항상 이런 연애를 해왔던 거예요. 제가 남자 보는 눈이 없었던 거죠. 남자 제대로 된 연애를 안 해봤기 때문에 좋은 남자, 나쁜 남자를 구분할 줄 몰랐어요. 그런 남자한테 몇 번 데이다 보니까 나쁜 남자를 구분할 줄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사랑인 제 남편은 제 스타일이 정말 아니에요. 저는 정말 코드 맞고 웃긴 남자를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제 남편은 코드가 정말 저랑 안 맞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재미없어요. 개인적으로 둘이 있으면 재밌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사귀기 전이니까 재미없었겠죠? 근데 나쁜 남자들한테 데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진국인 걸 알겠더라고요. 허튼 말 안 하고 막 돈 함부로 안 쓰고 항상 연락이 되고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고, 이런 남자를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을 꽉 잡았죠. 제가 제 연애사로 돌아간다면 나쁜 소문이 안 날 정도의 저의 선을 지키면서 많은 사람을 두루두루 만나볼 거예요. 그래야 정말 좋은 사람 만나는 눈을 키워서 상처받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이 영상을 제 남편이 싫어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래, 나 오빠 만났잖아. 보면은 정말 잘 놀았던 친구들이 진국 남자랑 결혼하고 공부밖에 안 하고 못 놀았던 친구들이 날라리 남편이랑 결혼해요. 그게 내 이론이랑 똑같은 거야. 맞아. 그냥 내가 재밌고 흥미로운 남자가 좋은 거지. 남자 보는 눈이 없으니까. 남자 많이 만나본 애들은 그런 애들은 상처 준다는 거 알거든. 재미없어도 진국인 남자를 골라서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뿌니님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무튼 저는 연애 많이 해볼 거예요. 아, 돌아가고 싶다. <laughs> 여보 미안해. 근데 이제 또 마음고생 안 하고 살다 보니까 사람이 또 간사한지라 <laughs> 제가 요즘 18번이 궂은 비 내리는 날 뭔지 아시죠? 그야말로 옛날. 네, 저 음치 맞고요. 네, 낭만에 대하여라는 그 최백호 씨의 노래인데 케이팝 스타를 통해서 처음 들었습니다. 저 그 세대 아니에요. 가사 중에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띄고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그 가사 듣는데 아, 그래. 그 아팠던 시련들이 달콤함이 될 수 있구나. 그래서 무조건 시련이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몇 번의 시련은 세월이 지나면 달콤함으로 기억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삼천포로 빠지는 헛소리야. <laughs> 아, 나 진짜 너는 뭐라는 거니? 네, 이해해주세요. 오늘 뭐 콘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내 인생 뒤돌아보는 거라니까요. 같이 수다 떱시다. 댓글로 여러 가지 자기 삶들 뒤돌아보면서 하고 싶은 얘기들 해주세요. 제가 다 읽고 공감하고 댓글 달아드릴게요. 결론은 제 연애사는 후회가 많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좋은 남편 만났으니까 성공한 연애사로 합시다. 네, 이제 제 삶에서 금전적인 부분을 뒤돌아볼게요. 저는 정말 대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잡지 모델로도 활동을 하고 VJ로도 활동을 하고 이제 아르바이트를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었어요. 남들보단 좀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대학교에 들어가서 부모님께 용돈 다 써본 적이 없어요. 제 용돈은 제가 알아서 벌어서 썼습니다. 갑자기 방송활동을 데뷔하면서 그나마 20대 때는 좀 풍족하게 여유롭게 생활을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집순이라 밖에 돌아다니지도 않으니까 돈 쓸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많이 저축도 해놨고요. 그러다가 30대가 되면서 어느 순간 제가 안 좋은 일들이 막 겹쳐서 왔을 때가 있어요. 사기도 당하고 일도 끊기고 돈줄이 확 끊긴 거예요. 물론 모아둔 돈은 있었죠, 20대 때. 하지만 사람이 들어오는 돈이 없잖아요. 돈을 함부로 못 쓰게 돼요. 그때부터 저의 짠순이 삶이 시작됩니다. 저는 그전에는 돈 많이 잘 썼어요. 친구들 만나도 항상 제가 계산 많이 하고 많이 안 나갔으니까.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제가 아, 내가 이렇게 돈을 못 버는데 돈을 쓰면은 내 삶이 앞으로 정말 우울해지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이제 정말 짠순이의 삶이 시작됐습니다. 제 예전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짠순이가 됐고 어떻게 돈을 아꼈는지.
여기 띄워드릴게요. <laughs> 한 푼 두 푼 절약해가면서 진짜 어렵게 살았어요. 그게 정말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를 그때 깨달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그 시간이 저한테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지만 지금은 그 시간이 저한테 정말 보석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한테 만약에 그런 힘든 시간이 없었으면 전 지금도 예전처럼 돈을 좀 막 썼을 거예요. 그렇게 펑펑 쓰진 않았어요. 그냥 좀 그때처럼 이렇게 생각 없이 썼을 거예요. 힘들었던 그 짠순이의 버릇이 몸에 익혀져서 지금은 돈을 벌더라도 정말 쓸 때 아니면은 최대한 아낍니다. 저는 택시비 아끼느라고 지하철 타고 다니고 남들이 보면 제가 무슨 된장녀 같고 막 그러실 텐데 저는 진짜 하나하나 다 아끼고 저 만보기 걸어서 포인트 하루에 100원씩 쌓는 거 아시죠? 저 정말 100원, 200원도 허투루 쓰지 않는 짠순이로 살고 있습니다. 그때 힘들었던 시간이 저한테는 보석 같은 시간이었어요. 우리 뿌니들도 지금 정말 힘든 시간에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을 어떻게 이겨나가냐에 따라서 이 시간이 나중에 나한테 보물 같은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힘들어하지 말고 이 시간에 나를 더 성숙시키고 발전시켜 보세요. 이 또한 다 지나갑니다. 지나가더라고요. 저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힘들 때는 저는 정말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눈물로 막 기도를 하면은 정말 마음이 깨끗하게 다 씻겨 나가더라고요. 어떤 종교든 종교가 있다는 건 정말 좋습니다. 내가 믿는 종교에 기도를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은 마음이 평안해지실 겁니다. 계속해서 연속해서 이어나가기에는 이 편이 너무 길어지면 사람들이 또 야 이거 몇 분이나 돼? 아이 보기 싫어 안 봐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1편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2편은 우울증 걸린 집순이 주부가 7만 이상의 유튜버가 되면서 달라진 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laughs> 너무 뜬금없죠. 오늘 어쩔 수 없어요. 콘티도 없어, 대본도 없어. 그냥 제 마음대로 떠드는 거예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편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